안녕하세요. 오늘은 2025년도 근로자녀 장려금 지원금과 신청 방법, 일정 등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신청 대상이신 분들은 꼭 끝까지 시청하셔서 혜택을 놓치지 마세요. 2025 근로자녀 장려금 신청 기간. 지난해 5월 정기 신청을 하지 못하셨던 분들, 2024년 6월 1일부터 12월 2일까지 기한 후 신청이 가능했습니다. 하지만 정기 신청을 놓친 경우 5%의 감액이 적용돼 100%가 아닌 95%의 금액을 지급받게 되는데요. 기한 후 신청자의 경우 2025년 1월 16일에 조기 지급될 예정입니다. 설 명절을 앞두고 정부에서 저소득 가구를 지원하기 위한 정책입니다. 근로자녀 장려금이란? 근로장려금과 자녀장려금 어떤 제도인지 먼저 살펴볼게요. 근로장려금. 소득과 재산이 일정 기준 이하인 근로자, 종교인, 사업자 전문직 제외 가구를 대상으로 근로의욕을 높이고 소득을 지원하는 제도입니다. 자녀장려금. 부부 합산 연소득 7천만 원 미만, 18세 미만 부양자녀가 있는 가구에 대해 자녀 한 명당 최대 100만 원 지급. 이 두 가지 장려금은 일정 가구 요건, 소득 요건, 재산 요건을 충족해야 받을 수 있습니다. 근로장려금 지급 기준. 1가구원 요건. 배우자는 법률상 배우자만 인정 사실혼 제외. 부양자녀는 18세 미만이면서 연소득 100만 원 이하. 직계존속 부모님은 70세 이상 and 연소득 100만 원 이하. 2소득 요건. 연소득 기준 부부 합산. 단독 가구 2,200만 원 미만. 호벌이 가구 3,200만 원 미만. 맞벌이 가구 3,800만 원 미만 2025년부터 4,400만 원으로 상향. 지급액 연간 총급여 기준. 단독 가구 최대 165만 원. 호벌이 가구 최대 285만 원. 맞벌이 가구 최대 330만 원. 3. 재산 요건. 2023년 6월 1일 기준 가구원 재산 합계가 2억 4천만 원 미만. 부채는 차감되지 않으며 1억 7천만 원 이상이면 50% 차감. 이 기준을 충족하면 근로자녀 장려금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2024 근로자녀 장려금 지급일 기한 후 신청자. 지급일 2025년 1월 16일. 지급 대상 지난해 9월 11월 신청한 기한 후 신청자. 지급 금액 5% 감액 적용. 단독 가구. 원래 165만원 5% 감액 후 157만 2,500원. 호벌이 가구. 원래 285만원 5% 감액 후 270만 7,500원. 맞벌이 가구. 원래 330만원 5% 감액 후 313만 5천원. 2025 근로자녀 장려금 주요 변경 사항. 내년부터 달라지는 점도 체크해볼까요? 맞벌이 가구 소득 기준 상향. 기존 3,800만원 4,400만원으로 600만원 증가. 저소득 맞벌이 가구 지원 강화. 하반기 지급 방식 개선. 상반기 총 지급액의 35% 선지급. 하반기 나머지 65% 지급.
보다 균등한 지급 구조로 변경. 2025년 신청기간 and 지급일. 신청기간 2025년 5월 예상. 지급일 2025년 8월 예상. 오늘은 근로자녀 장려금 신청 방법과 지급 일정, 2025년 달라지는 내용까지 살펴봤는데요. 신청 대상이신 분들은 기한 내 신청하시고 조기 지급을 원하는 분들은 1월 16일 지급일을 꼭 체크하세요. 앞으로도 정부 지원금과 관련된 유용한 정보를 계속 알려드릴 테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